풀이 식을 동안에 저녁을 먹을 건데요. 오늘은 라면을 먹겠습니다. 안성탕면입니다. 안성탕면은 세일을 안 합니다. 세일을 안 하기 때문에 저는 안성탕면을 사 먹을 일이 없는데요. 허바울 목사님께서 안성탕면이 속이 참 편하다고 그래서 안성탕면을 3,000원대 주고 샀습니다. 오늘 저녁 식사는 라면이 되겠습니다. 저는 계란이 너무 작아서 2개를 넣겠습니다. 자, 라면이 아주 맛있게 끓여졌습니다. 라면이 약간 이렇게 덜 익었다 싶을 때 불을 꺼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팅팅 붑니다. 달걀은 아주 통째로 통째로 익었습니다. 아, 꿀맛이 꿀맛, 꿀맛. 몰래 훔쳐먹는 기분. 진짜 맛있어. 금방 불어서 라면 국물이 먹는 동안에 금방 불기 때문에 국물을 덜어놔야 됩니다. 금방 순식간에 불어요. 순식간에 불기 때문에 순식간에 이렇게 국물을 따로 따라 놓고 먹겠습니다. 꿀맛이다, 꿀맛. 오이장아찌 무침과.
알타리 조금 남은 거. 그다음에 열무김치, 열무김치 찜. 와. 안성탕면 진짜 맛있네요. 와우. 스낵라면, 진라면, 김치라면 이런 것만 먹다가 안성탕면 먹었더니 죽여주네. 5만원짜리 뷔페 안 부러운데요? 와, 맛있네. 맛이네. 이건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이걸 먹고 김치를 버무리겠습니다. 아주 그냥 죽여줘요. 너무너무 맛있다. 둘이 먹다 하나가 죽어도 모르겠네. 야, 별미네, 별미. 어렸을 때도 라면이 별미였는데, 특별, 특별 메뉴였는데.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땐 라면이 특별 메뉴였어요. 거의 1년에 한 번 먹을까 말까. 삼양라면. 그때는 라면 한 봉 넣으면 물은 한 5리터? 5리터 정도 넣어가지고 김치 넣고 가마솥에다가 훌렁하게 끓여가지고 거기다가 밥 말아 먹었거든요.
아우, 면발이 살아있네. 맛도 살아있네. 맛있네. 또 마셔야지. 아, 맛있다. 아, 일을 하고 나서 배가 고파서 맛있나? 아, 죽여주네. 그냥 꿀맛이네. 꿀맛 같은 라면을 국물 한 방울 남기지 않고 다 해치웠습니다. 라면을 먹었으니 이제 이 김치 양념을 해서 버무리도록 하겠습니다.